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먼저 사도신경 하시고 오늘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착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늘에 해를 보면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밤하늘에 수많은 별들이 하늘에 떠 있습니다. 별들을 보고 있으면 별들이 움직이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착각입니다. 하늘에 태양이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의 별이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무엇이 움직이는 걸까요? 바로 지구가 움직이는 겁니다. 이 땅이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가 있는 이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씩 자전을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 자전을 하면서 오히려 지구가 움직이면서 하늘의 해도 밤하늘의 별도 움직이는 것 같이 보인다는 사실이에요. 어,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든지 다 해나가야 하는 줄 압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행동합니다. 모든 것이 나를 중심으로 세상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내가 해야 하는 일들이 있고 나를 둘러싼 상황이 있고 내가 앞으로 해나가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연출자이고 내가 감독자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행동합니다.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이것을 이루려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에게 지지 않으려고 뒤처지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며 애를 쓸 때도 많습니다. 그러다가 뜻대로 되지 않으면 화도 나고 나 자신이 한심해 보이는 경우도 생깁니다. 또 큰 실패나 좌절을 겪으면 인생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얼마 전 아이가 한 달 동안 체험학습을 내고 어, 이, 뭐 한 달 이렇게 그 시골 살기인가요? 어, 그걸 어, 하러 가족들하고 갔는데 한 달이 지나도 학교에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완도 섬으로 가족들이 차를 타고 들어갔는데 나온 모습이 없었습니다. 경찰 조사에 의하면 집에는 독촉 고지서가 잔뜩 쌓여 있었고 또 비트코인으로 많은 빚을 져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들이 탔던 차가 이 바닷가에서 이렇게 인양되면서 그 안에서 시신까지 발견되었어요. 열 살 된 아이까지 데리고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는 사실이야. 내가 연출자도 내가 감독자도 아닙니다. 내가 해나가는 게 아니야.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과연 여러분이 인생의 주인이시라면 왜 인생이 여러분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입니까? 내가 여러분 주인공이면 내 어, 마음대로 내가 주인이면 내 뜻대로 돼야 되지 않습니까? 또 여러분이 감독자나 연출자라면 여러분이 삶의 자리를 만드셨습니까? 여러분이 이 시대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나고 또 여러분 가족도 여러분이 선택해서 만든 것입니까? 아닙니다. 아무것도 우리가 한 것이 없습니다. 내가 연출한 것도 내가 계획한 것도 아닙니다. 이미 환경이 정해져 있었고 삶의 자리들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내가 태어났을 때 이미 모든 환경이 세팅되어 있었어요. 내가 나를 인식했을 때 이미 모든 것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이미 누군가에 의해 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는 사실. 내가 내 인생의 연출자나 감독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참 주인이 계십니다. 우리 인생의 진짜 감독자가 계십니다. 바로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우리 삶의 연출자이시며 감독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늘 세상의 모든 부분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살게 하셨습니다. 성경에 천지를 창조하시는 말씀이 나와요. 창세기에 보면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어, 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모습을 보면 모든 우주의 주인이요 감독자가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날에 낮과 밤을 만들어서 날이 생기게 하시고 또 모든 그 이 우주에는 그 수증기, 이 불이 있었다 그래요. 그랬을 때 어, 이것을 한 아래로 물을 모으면서 위에 궁창 하늘이 생겨나게 하셨고 어, 이 아래에는 물들이 있게 하셨어요. 어, 그리고 셋째 날에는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게 하면서 묻이 드러나 땅이 되게 하셨고 어, 이 물이 모여 있는 곳은 바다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땅 위에 온갖 에, 이런 어, 씨 맺는 것, 또 채소, 뭐 나무 이런 것을 다 하나님이 만드셨다 그랬어요. 넷째 날에는 하늘의 광명체를 만들어서 큰 광명체로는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는 밤을 주관하게 하셨고 수많은 별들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어, 다섯째 날에 땅의 생물을 그 종류대로 가축과 기는 것과 짐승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여섯째 날에 하나님이 무엇을 만드시느냐? 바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자세히 보시면 무조건 사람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그곳에 사람을 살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뭐 뚝 하늘에서 떨어져서 여러분 또 뭐 우리가 알아서 이 땅에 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시고 살게 하시는 겁니다. 어, 그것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 땅에 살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현재 모습도 마찬가지. 우리가 그냥 우연히 이 땅에 와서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살고 싶어 와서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주인으로 선택해서 와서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있게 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알고 사는 것과 모르고 사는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그 인생의 성공과 실패가 여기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라고 착각하며 사는 사람은 잘못 사는 겁니다. 헛사는 거예요. 아무리 성공과 출세를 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만족하지 못해요. 아무리 행복을 얻고 평화를 얻고 싶어도 얻을 수 없습니다. 바로 이 세상의 진짜 주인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본질을 찾을 수 있는 것이고 근본적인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길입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사건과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요. 하나님 바로 인생의 진정한 주인임을 알고 찾은 사람은 세상을 다르게 삽니다. 진정한 기쁨과 감동과 감격 가운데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신이 인생의 주인으로 착각하는 사람의 삶은 비참하게 끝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가 아직 소년일 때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을 붓게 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기름을 붓기 위해 집으로 찾아왔을 때 아버지는 다윗을 부르지도 않았어요. 아직 나이가 너무 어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형들을 제치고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되기까지는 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세팅해 놓으시고 그 길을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이 시간 동안 다윗을 준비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다 해야지만, 우리가 뭐 이러한 것도 다 이루어 놓은 상태에서 무엇이 되는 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미리 예비하시고 우리 삶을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이에요.
성경의 에스더를 한번 볼까요? 우리는 그가 단순하게 운이 좋아서 뭐, 에, 요행으로 페르시아의 황비, 왕비가 된 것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음을 볼 수 있어요. 에스더는 유대에서 멀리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에, 부모는 어릴 때 아마 이 그 일어났던 유대 그 전쟁에서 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촌 손에서 자랍니다. 어, 뭐 환경도 배경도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그 당시 페르시아 황제에게는 젊고 아름다운 왕비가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왕비가 폐위가 됩니다. 이유는 왕이 연회에 나오라는 명령을 어겼기 때문이라고 성경에 나옵니다. 역사를 보면 어, 이 사건에 대해서, 이 이유에 대해서 더욱 분명하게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페르시아 황제 아하수에로는 영어로 어, 이 크렉세스라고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같은 사람이에요. 어, 크렉세스는 역사에 자주 나오는 왕이고 유명한 영화 삼백에도 나옵니다. 어, 그 페르시아 제국이요, 모든 그 지역을 다 여러분 이렇게 정복합니다. 그런데 유독 그리스 지역만 정복하지를 못해요. 아버지 다리우스가 시도했지만 마라톤 전투에서 패배하면서 실패합니다. 예, 여러분 마라톤 전투 아시죠? 예, 승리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그리스군 그 군사가 사십 점 일구 킬로미터를 뛰잖아요. 예, 승리의 소식을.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마라톤이 기원해서 오늘날까지도 이게 올림픽의 꽃이 되고 있습니다. 어, 뒤를 이은 크렉세스는 이백육십만이라는 야, 거대한 대군을 이끌고 그리스 원정에 나서요. 뭐 여러분 엄청나죠. 어, 그러나 쉽게 정복할 것 같던 그리스 원정은 테르모필이라는 작은 협곡에서 스파르타의 삼백 용사들이 결사항전으로 막아서면서 이게 지체됩니다. 어, 이걸 여러분 이 역사적인 사건을 영화로 만든 것이 여러분 삼백이라는 영화예요. 어, 결국 해군이 살라미스에서 어, 이 합동작전을 펴는데 하지 못하면서 패배하며 크렉세스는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이제 본국으로 돌아오게 돼요. 어, 그러므로 왕의 자존심이 상당히 상할 수밖에 없었어요. 또한 신하들도 사기가 땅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제는 격려 차원에서 큰 연회를 열고 그 자리에 왕비도 불렀던 거예요. 그런데 와스디 왕후가 이것을 거절합니다. 자존심에 더욱 큰 상처를 이 왕이 받게 돼요. 그래서 신하들과 의논해서 왕비를 폐위시키고 새로운 왕비를 찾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후보에 에스더가 오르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 왕비에 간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 역사와 개개인의 역사까지 주관해 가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왕비가 되는 이유는 나중에 하만이라는 자가 이 황제의 이 권력을 힘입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몰살시키려는 그런 음모를 꾸밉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한 이 사람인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 하나님의 모든 역사를 주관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사는 사람이 인생을 가장 잘 살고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사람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에게 제자들이 있었어요. 제자들도 처음에는 다 인생의 주인이 자기 자신인 줄 알았습니다. 자기들이 어떠한 것을 결정하고 만들어간다고 생각했어요. 모든 게 자기들 손에 달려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 같은 경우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배신하고 은삼십에 팔아넘겼습니다. 이게 자기에게 이익이 되니까 뭐든지 자기가 결정하고 행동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베드로는 자기에게 불리한 상황이 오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합니다. 다른 제자 중에 젤롯인 시몬이라는 사람이 또 있어요. 젤롯은 열심당이라는 뜻인데 로마의 압제에 있는 유대의 독립을 위해 싸웠던 소위 무장 과격단체를 말합니다. 어, 이들은 예수님이 나라의 독립을 위해 무엇인가 할 것으로 기대를 하며 따랐어요. 모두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들 목적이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허무하게 돌아가시자 뿔뿔이 흩어지고 맙니다. 예수님이 죽임을 당함으로 모든 것이 끝났기 때문에, 자기들이 볼 때는 이, 이 소망이 없기 때문에 에이, 모든 계획이 다 이, 그, 이미 수포로 돌아갔기 때문에 에이, 흩어지고 맙니다. 오늘 본문에 도마가 나옵니다. 도마 역시 다르지 않았어요. 처음에 인간적인 친분으로 예수님을 따릅니다. 같이 뭐 이렇게 지내면서 뭐 먹고 또 이렇게 뭐 자고 이렇게 하면서 그 친분 관계 때문에 예수님하고 이렇게 이제 이 그, 그 예수님을 따랐어요. 어, 자기 인생의 주인은 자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가 어떤 것을 결정하고 선택하고 행동하며 또 목적을 이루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이라도 찾아서 사람적인 도리로, 인간적인 도리로 장례라도 잘 치루어 주려고 찾아다녔습니다. 근데 이런 도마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십칠 절에 도마에게 네 손가락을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 도마가 예수님의 상처를 직접 만져보고 그제야 예수님이 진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게 됩니다. 정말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이 있음을 믿게 돼요. 자기가 생각하는 거, 자기가 살아온 삶, 자기가 본 거, 자기의 상황이 전부가 아니었어요. 생명의 주인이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진짜 주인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도마가 이것을 깨닫고 오늘 이십팔 절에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해요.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당신이 나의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의 모든 역사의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우주의 주관자요 연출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 우리가 아니라는 사실. 역사의 주인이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십니다. 세상 역사의 주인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중심으로 세상 역사도 여러분 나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과 예수님이 오신 후로 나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 중심에 계십니다. 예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시간이 그냥 흘러가는 거 어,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가 의미 없이 와서 이 땅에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소망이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와서 사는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여러분 내 뜻을 위해서, 내 일을 위해서 여러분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있어요. 모든 사람이 이 세상에 사는 목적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준비하시고 그 과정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세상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을 중심으로 진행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 역시 마찬가지예요. 세상 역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그 계획을 세우시고 세상의 역사를 주관해 가신다는 사실이에요. 사람의 모든 인생도 인도하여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주인이 아니에요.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인생을 인도하여 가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인생에 때로는 힘든 일도 있습니다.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있어요. 때로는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마음 아플 때도 있어요. 때로는 정말 견디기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 때문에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속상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참주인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께 나오기만 하면 예수님 모든 것을 맡아주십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끝난 것 같을 때 새롭게 시작하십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 같을 때, 다 망한 것 같을 때, 희망이 없는 것 같을 때 오히려 더 큰 역사로 시작해 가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인생의 주인이 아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요. 우리가 세상의 주관자가 아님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요. 그러므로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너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 본분을 찾을 수 있어요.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면 자기 본분도 모르고 사는 거예요. 세상에 잘난 것 같고 대단한 것 같이 사는데 자기 본분도 모르고 사는 거예요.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모든 소망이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삶의 의미가 생겨나는 줄 믿습니다. 참 주인을 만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이시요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 인생의 참 주인을 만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땅을 살아가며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으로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 어리석어서 내 인생인 줄 알고 내 삶인 줄 알고 내 목적을 이루는 과정인 줄 알고 이 땅에서 이러한 것만 붙잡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참 주인이시며 하나님이 구원의 계획을 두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고 이것을 위해 사는 사람이 올바른 삶을 사는 것이며 진정으로 귀한 삶을 사는 것이며 그 길이 구원의 길로 가는 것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삶을 헛되이 살지 않게 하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저희가 한 주 한 주, 한 달 한 달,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우리의 시간들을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는 우리 예수원교회 성도들, 또한 이 방송을 듣는 귀한 자녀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주기도문 하시고 예배 마치시기 바랍니다.